이게 요즘 시대 말로는 이제 세컨 이렇게 표현을 하죠.
세컨.
옛날에는 이제 첩?
첩.
네.
첩.
첩을 두고 살아야 되는 이 남자의 사주가
있어요. 이제 남자만 얘기하는 거예요.
네.
남자의 사주를 그 사람, 한 사람의 사주를 놓고 보면 이 사람은 꼭 두 집 살림을 할 사람이다. 이 사람은 두 집 살림을 하는데도 또 다른 여자를 두고 산다. 사주에 꼭 들어있어요. 사주를 뭐 이제 그 상대의 사주를 봐야 되지만 뭐 무슨 살이다 무슨 살이다 뭐 무슨 살이다 이걸 떠나서 사주 속에 숨겨져 있는, 사주 속에 숨겨져 있어요, 이것이. 그래서 인간에서 아무리 조심을 하고 또 조심을 하고 다짐을 한다 해도 우리가 사주대로 산다, 팔자대로 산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사주 속에 그게 답이 있어요. 그래서 절대 정말 그 사람 인격적으로 보나 무슨 능력으로 보나 재능으로 보나 이 사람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파보면 여자가 꼭 둘이 있어요. 이거는 백발백중 100% 맞아요. 예, 사주 속에 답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지금은요, 이게 또 참 이제 세대가 변하면서 이 사주팔자 사주도 변하나 봐요.
네.
이 오행의 이치는 거스릴 수 없다 하여도, 천문은 어떻게 우리가 건들지 못한다 하여도 이 이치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흐름 속에 조금 바뀌나 봐요. 예전에는 여자들이 이 40대 되고 50대만 되면 이혼한다. 그리고 또 각방을 쓰고 이런 분들이 강세였거든요. 지금은 역전이 됐어요. 남자분들이 지금은 이혼하자고 하고 따로 살자고 하고 또 같이 살면서도 본인의 좋아하는 취미를 한다든지 각방을 쓴다든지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추세야. 이게 유행인지 아니면 세상의 흐름인지. 근데 그런 분들은 사주에 여자가 따라 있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그런 분들이 또 뭐 여자가 있어서 바람이 나서 이런 것들이 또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또. 그래서 사주 속에 여자를 첩을 갖고 있는 분들 꼭 합니다.
많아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상당히 많아요.
무조건 선생님 견해로는 이제 무조건 그렇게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나요?
전 100%로 봐요.
아,
사주에 이 사람은 연인이 아닌 부부의 운을 갖고 있구나. 연인은 바람으로 끝나잖아. 그쵸?
네.
스치는 그냥 바람으로 연분으로 이제 끝나는데 이분은 살림을 한다. 부부의 궁이 들어있다. 그럼 100% 맞아요. 지금까지 제가 보는 사주를 보고 풀어본 사람 중은 거의 100%라고 장담을 할 정도로 맞아요. 사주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것은. 그래서 우리가 궁합도 보고, 이 혼례 전에 궁합도 보고 합도 보고 연분도 보고 들어서서 혼사를 하잖아요. 그런데 초년에 혼사를 하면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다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아, 너네는 뭐 천생연분이야, 궁합이 100%야 한다 해도 이것이 40대 50대 가거나 중간에 좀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애초부터 처음부터 20대 30대 초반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는 바람기가 있으니까 말려도 또 그런 사람들은 또 혼사를 해요. 끼가 있고 이 사람은 일부종사 못하고, 우리 흔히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일부종사 못하고 이부종사 삼부종사 한다. 이 사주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을 가지고 조금 더 교제를 한 후에 그리고 혼사를 정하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타일러서 보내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것은 바람기가 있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의 젊은 사람들은 바람기가 있어요. 이 사람은 결혼하면 바람 펴요. 이렇게 말하는데 거기다가 상대도 없는데 바람 핀다. 이 사람은 바람난다. 이중살림한다. 이럴 수는 없기 때문에 시간을 두고 조금 더 지켜봐라. 이렇게 우회적으로 답을 해서 보내죠. 혼사를 정해놓은 사람들도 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혼사를 정해놓고 내일 모레가 결혼식 날인데도 아, 이 혼사는 조금 더 깊이 생각하고 결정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조금 조급함이 따라오지 않았을까? 그랬는데 그분들이 저 이혼했어요 하고 찾아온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조금 사계절은 지나봐야 되고, 응? 그래서 만났을 교제할 때 사계절 1년은 지나봐야 알고 혼사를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결론으로 들어가서 사주 속에 첩을 두고 살고 두 가정을 이루는 사람은 사주 속에 숨어 있다. 그러니까 사주풀이를 잘 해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